자, 6개의 숫자 1, 1, 1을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 중에서 이웃하는 자리의 두 숫자가 항상 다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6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자, 6개 자리 만들어 놓고, 자, 여기에서 한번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실제로. 자, 6자리 자연수 중에서 이웃하는 자리의 두 숫자가 항상 달라야 된다. 그래서 1, 1 이렇게 된다. 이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됐나? 그러면 최소한 1, 1, 1 뭐 이렇게 돼야 된다. 맞지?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2도 떨어져야 되고 3. 자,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잘 보세요. 자, 그러면 학생들이 처음에 접근을 하면 아마 여기에 있는 수 중에서 이런 1, 1, 1 이렇게 넣고 시작을 해보려고 할 거야. 그런데 케이스가 1만 넣는 것만 해도 좀 케이스가 너무 다양해. 1이 넣는 것만 해도 지금 뭐 1 하고 띄우고 그 다음 1이 이쪽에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1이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실제로 적어가면서 문제 풀어도 풀립니다. 그렇게 케이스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적어가면서 풀어서 풀려. 자, 그런데 우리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면, 자, 앞에서 배웠던 내용대로 우리가 이웃하지 않게 하려면 뭐 남자 여자 이웃하지 않게 뭐 이런 문제 많이 나왔었잖아, 맞지? 우선은 어떤 수를 기준으로 잡고, 됐나? 그 다음에 이 사이의 공간을 이용했었다, 맞지? 됐나? 자, 그러면 1을 이렇게 하고 자리 공간이 4개가 나왔습니다. 그럼 4개가 나왔는데 이 문제가 만약에 이 세 수가 다 다른 수였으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건데, 맞지? 지금 세 수 중에서 뭐가 된다? 같은 수가 있어. 됐나? 이렇게 같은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같은 수일 때, 자, 우선은 보세요. 자, 첫 번째, 지금 만약에 수가 어떻게 들어갈지부터 결정을 해보면, 만약에 이렇게 연속해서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는 경우, 자, 그러면 여기 생각해보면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 2, 2, 3은 뭐 어떻게 넣어도 상관없다, 맞지? 됐나? 2, 3은 어떻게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 세 가지 맞나? 3이 들어갈 자리만 선택해주면 나머지 2 넣으면 되잖아, 맞지? 됐어. 그런데 이제는 이 세 수, 이 세 자리, 이 세 자리에 넣는다고 가정하면 마찬가지로 3이 들어갈 자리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2를 넣으면 된다. 그래서 뭐 자리 바꾸는 것처럼 파란색 이렇게 선택되는 케이스, 이렇게 선택되는 케이스, 각각의 세 가지 케이스가 있고 하나, 두 가지가 있으니까 총 6가지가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네 자리 수가 네 개의 공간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세 수를 넣기 위해서 만약에 이 양쪽에 다 넣게 되면 얘는 안 돼, 맞지? 세 수를 넣어야 되는데 양쪽에 다 넣게 되면 이렇게 붙어버리지, 맞지? 그럼 이웃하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없습니다. 알겠지? 이런 케이스는 없기 때문에 무시해도 돼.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자, 이제는 이 양쪽에 넣을 수 있는 경우는 다 했어. 왜냐면 양쪽 둘 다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한쪽 들어가는 케이스랑 한쪽 들어가는 케이스 해서 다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안에 어떻게든 이 세 수를 집어넣는다. 불가능하지가 않아. 왜냐면 이 공간이라고 치자. 한 숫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여기에 2, 3이 들어가고 2가 들어가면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만족을 하게 된다. 맞지? 됐나? 1, 그 다음에 1 다 떨어져 있고 2 떨어져 있고 3도 이웃하지 않잖아. 맞지? 그래서 이 공간이랑 이 공간에 2, 3을 우리가 조금 조건을 만들어 가면서 끼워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자, 첫 번째, 이 공간에 우선은 2, 3을 넣든지 3, 2를 넣든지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 맞지? 2, 3을 넣든지 3, 2가 넣든지 두 가지 케이스가 있고. 있지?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2, 3이 들어갔다. 자, 2, 3이 들어간 상태에서 나머지 한 2는 절대 이 공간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 맞지? 얘의 좌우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됐나? 그런데 2가 이 공간에 오게 된다면, 2가 여기 공간에 오게 된다면 3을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 맞지? 됐나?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도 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2가 갈 수 없고, 만약에 여기에 간다면 3 앞에 또는 3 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한다. 그래서 네 가지 케이스가 존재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10가지인데 오히려 하나하나 쓰는 게 10가지 정도는 더 편할 수도 있어. 편할 수도 있는데 이게 숫자가 조금 더 커졌을 때를 대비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